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효성첨단 소재를 리뷰해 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오십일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이구팔 공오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효성첨단 소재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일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용 섬유를 주로 구가하는 산업자재 업체예요. 산업용 섬유는 자동차용, 토목건축용, 농업용, 공업용, 운송용, 포장용, 스포츠용 같은 이제 의류사업을, 아, 의류산업을 제외한 전 산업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고요. 고객들의 경량화, 고기능화, 고급화 요구에 따라 소재와 신제품 개발을 통해서 사업 영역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제품 개발을 위해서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가 필요하고, 또 제품을 납입하기 위해서, 납품하기 위해서 고객한테 승인을 받아야 되는 과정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한 그런 산업입니다. 자, 그러면, 어, 종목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효성에서 산업자재사업부서가 이제 인적 분할되어서 재상장된 업체인데요. 타이어 코드와 스틸 코드, 산업용 원사, 카페트, 카메트, 에어백 원단, 그리고 쿠션 등의 산업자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주요 상표로는 알캅스, 탄솜 등이 있고요. 이외에도 아라미드, 탄소섬유와 같은 하이테크 신소재 제품의 개발과 사업화도 진행 중에 있어요. 주요 제품은 타이어 코드와 안전벨트용 원사, 에어백용 원단, 자동차 카페트 사업입니다. 전통적인 섬유 사업 이외에 하이테크 분야인 아라미드와 탄소섬유 같은 신소재 제품 개발과 상용화를 위해 힘쓰고 있는데요. 탄소섬유는 철보다 열 배 강하고 철, 저기 철보다는 가벼운 소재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재질인데, 아라미드 역시 꿈의 소재로 같은 무게의 강철보다 다섯 배 강하고 질겨요. 음. 불에 타지 않기 때문에 군복이나 소방복으로 이용될 가능성이 매우 크고, 미국, 일본에 이어서 우리나라에서 효성이 세 번째로 자체 생산에 성공을 했거든요. 방탄 복합 소재로도 사용되고 있어서 향후 추이가 매우 기대되는 소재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 이러한 신소재의 상용화 단계에 가장 먼저 다가갈 기업 중 한 곳이 될 수 있는 요소 중 가장 큰 이유는 메이저급 고객사와의 긴밀한 협력체계 덕분입니다. 예, 향후 추이가 매우 기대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외에도 신축성이 높아서 여성 의류 스타킹, 수영복 부분에서 빠르게 세대 교체를 하고 있는 스판덱스 제조 기술도 갖고 있어요. 꾸준한 상승이 예상돼요.
스판덱스는 섬유산업의 반도체로 불릴 정도로 화학섬유 업계에서 높은 부가가치를 자랑하는 품목이에요. 수영복과 스타킹, 여성 속옷 같은 신축을 요구하는 의류에서 사용되고요. 지속적인 탄력의 유지를 위해 높은 기술을 요구하는 진입 장벽이 높은 산업이에요. 예. 폴리에스터 산업은 다른 산업에 비해서 신규 진입이 용이하고요. 경쟁이 심한 특징이 있지만 효성첨단 소재는 지속적인 고부가가치 차별화 제품을 아, 통해서 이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예. 자, 그럼 효성첨단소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일조 칠천억이고요. 발행 주식수는 사백사십칠만 주, 유동 주식수는 이백사십칠만 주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쭉 이제 밑으로 내려보면 매출액 부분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어요. 영업이익도 많이 줄었고 당기순이익은 흑자 전환했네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시적인 수요 감소에 따른 매출과 영업이익 감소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또 흑자 전환 이유는 직전 사업연도 세무조사 추징금 기저효과에 따른 당기순이익 증가. 이때 다 그냥 퉁친 거예요. 이때 다 정산 끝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흑자 전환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근데 지금 상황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산업 자체가 코로나 때문에 쪼그라들었기 때문에 산업 자재 기업도 쪼그라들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그런 이제 도미노 현상이 발생한 거고, 지금 부채 비율 살짝 높게 책정되고 있긴 한데 이게 개별 기업이 아니라 계열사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저기 뭐야 채무보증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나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차트 상황 보자면 이렇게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그려주고 있는데, 요게 이제 왜 그러냐면 탄소섬유 때문입니다. 예. 탄소섬유는 수소연료의 이제 저장용, 수소연료 저장 용기의 원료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수소차가 각광을 받게 되면서 효성첨단 소재의 매출도 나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어요. 음. 예, 수소차가 본격 이슈가 되어서 마찬가지로 효성첨단 소재의 본업인 타이어 보강재의 실적도 좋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 시장적인 컨센서스도 그쪽으로 일치되고 있고, 기간 조정 굉장히 길게 받았다가 위로 한번 다 이게 강하게 튀어오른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모였고 주봉도 모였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흐물흐물 이제 흘러져 내리면 진짜 육십일선까지도 훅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유의미한 어떤 그런 지지선이 없기 때문에. 근데 한편으로는 만약에 이제 그렇게 훅 떨어진다, 매, 추가적인 매수세 없는 상태에서 훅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장대 양봉 한번 만들어주면서, 왜냐면 얘네들이 빠져나갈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캔들의 몸통이 길어야 빠져나오기 쉬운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거래량도 굉장히 길게 관측이 됐다. 이러면 진짜 위험한 거예요. 아, 끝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은 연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끝으로 요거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 종목을 이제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 검색창에 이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요걸 이제 타고 들어오시면, 어, 가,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가운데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라이브로 깜빡깜빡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요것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어, 저희 소장님께서 이천이십일 년은 이제 일월 사일부터 장이 열렸으니까 일월 사일부터 쭉 무료 추천 종목을 해주셨던 이 기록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다, 어, 해당 날짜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진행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이 이제 사월 십이일이니까 사월 십이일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실시간 댓글 리딩이라고 이제 달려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일곱 시 사십육 분부터 안녕 인사 말씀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봐야 할 그런 공지사항 같은 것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일 미국 증시 같은 투자 활동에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보조적인 자료도 소개해드리고 계시고요. 쭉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럼 이제 아홉 시가 딱 되면은 이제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뭐 한, 뭐 아홉 시 공공 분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 현재가 만 이백 원 기준 매수, 뭐 일 차 목표가 만 오백 원, 손절가 구천팔백이십 원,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합니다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리딩을 이제 진행해주고 계십니다. 네. 어, 보통 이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제 해주시고, 매일 이제 해주시고 계신데요. 이런 식으로 자, 금요일은 이제 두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뭐 이제 일 차 목표가 돌파라는 것을 실시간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계시고요. 뭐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이진, 아, 수익 축하드립니다. 뭐, 뭐 한세예스 이십사 홀딩스 뭐 일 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말씀과 함께 뭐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안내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요런 식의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라든지 저희 AP투자연구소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제가 아까 들어온 방식대로 들어오셔서, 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